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모스코인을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모스코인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고가 61.54K, 최저가 60.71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0.86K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스코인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모스랜드는 현실과 가상세계에 있는 가상 부동산 중심의 블록체인 기반 메타버스 프로젝트로 새롭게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 없이 가상 부동산 관련 게임 환경 개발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모스코인은 모스랜드 내 NFT 구매와 거래, P2E 게임의 보상, 디지털 자산과 현실 상품의 교환 목적으로 활용됩니다. 위치 기반의 AR 모바일 게임으로서 자신 위치를 알리고 타인의 위치를 알아내는 체크인 서비스와 증강현실 서비스를 접목하여 게임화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모스프레임이라는 AR SDK를 제작, 배포하여 높은 수준의 AR 기술이 없는 개발자들도 쉽게 모스랜드의 가상세계를 렌더링할 수 있습니다. 모스랜드는 가상 부동산을 시작으로 총 6개의 게임 및 엔터테인먼트 서비스를 출시하며 자체적인 메타버스 생태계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와 동시에 블록체인 게임 잼을 주최하여 여러 게임 개발자들을 지원해왔으며 프로젝트에 따르면 약 130만 개의 모스코인을 커뮤니티에 인센티브로 지급하여 지속 가능한 커뮤니티 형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모스랜드는 향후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시장으로도 프로젝트의 범위를 확장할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모스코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단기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은 738위, 그리고 거래량은 조금 늘어나서 161위 랭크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 지금 상장되어 있는 건 업비트와 빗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업비트에서 86.79%, 빗썸에서 13.19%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 2019년도 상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큰 이슈 없이 올라왔던 코인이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이렇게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 2023년도 초에 엄청난 급등 한번 나왔고 그 이후에 조정, 그리고 나서는 이렇게 우상향으로 끌고 올라갔던 코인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추세 이탈되면서 큰 폭의 하락이 나왔고 하락 후에 지금 반등 타점 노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급등 조정 구간에서 상승 기류를 탔습니다. 하지만 추세 이탈되면서 하락하면서 저점 구간을 찍었고 저점 후에 지금 반등 타점 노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바로 이 단기 우상향입니다. 이 추세 이탈되면 추가 하락까지도 열려져 있기 때문에 이 단기 우상향 추세선 아니면 이런 박스권 횡보 후에 반등을 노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번 급등으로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전 고점 부분까지 충분히, 즉 230원 이상까지도 노려봄직한 그런 자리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이 박스권 횡보 정말로 중요한 자리고요. 그리고 우상향 추세선, 단기 우상향 추세선 꼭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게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이 자리에서 사실 신규 매수, 추가 매수 가능한 자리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전고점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서 익절가 잡고 대응을 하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을 거고요. 대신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박스권 전 저점 부분 이탈 시에는 더 큰 하락이 몰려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금 조심하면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와 빗썸에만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비중을 실으시면 안 된다. 투자금에 대해서 비중을 최소한으로 하신 후에 만에 하나 상장 폐지 이슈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면서 접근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전략적으로 좀 접근을 하면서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그런 코인인데요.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모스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모스코인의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모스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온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